<laughs> 아, 좀 힘들었지만 아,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었습니다. 예. <laughs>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삼백만 인천 시민이 행복한 인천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는 인천광역시 행안위 위원장 신동섭입니다. 다수를 위한 조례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그 이천이십삼 년 구월 팔일부로 십칠 개 시도 지방의원 중에서 조례를 제일 많이 발의한 의원이고 최고로 좋은 자-, 조례도 많이 발의한 의원입니다. 아, 그 중에서도 제가 기억에 남는 조례가는 참전유공자, 아, 미망인 수당을 제가 조례를 제정해서 시행하고 있거든요. 칠십삼 년 주년 그, 어, 육이오 참전, 어, 기념일 아닙니까? 그분들이 전부 다 구십 세 이상인데 그분들 육천여 명의 미망인들을 위해서 저는 다수를 위한 조례를 발의하는 거에 전적으로 찬성하는 의원입니다. 인기가 많은 의원보다는 일을 잘하는 의원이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행안위는 시민의 안전을 통해서 삼백만 시민의 행복을 추구해야 되기 때문에 그 인기보다는 시민의 안전이 우선되지 않습니까? 그래야지 행복이 되잖아요. 묵묵히 일 잘하는 의원을 통해서 행복이 자연스럽게 우러날 수 있는 그 의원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하나를 선택하겠습니다. 왜 그러냐? 그만큼 주민들의 불편사항, 민원사항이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백 개를 조례를 발의하게 되면 인천 삼백만 시민한테는 불편사항이 많았다라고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진짜 필요하고 중요한 조례, 한 개의 조례를 발의한 의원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었습니다.
아, 네, 너무
예. <laughs> 예.
휠체어를 차, 타고 다닌다.
예.
휠체어를 안 타고 다닌다.
저는 휠체어를 타고 다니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제가 그 이천십사 년도에 그, 어, 우리 그 사회경제적 약자의 그 대중을 폭을 넓히기 위해서 의원이 됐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휠체어를 타고 다닌다 하더라도 진짜 그 사회경제적 약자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저는 그렇게 다닐 의향이 있고 그렇게 다니겠습니다. 지금 현 위치로 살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 걸어온 길이 그 사회경제적 약자를 위해서 처음에는 노동자, 그 다음에 대중, 남동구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인천시민, 또 하면은 또 대한민국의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위치가 하기 때문에 그 각기에 저한테 주는 기대와 희망, 꿈이 크기 때문에 다시 태어난다 하더라도 현 위치에서 열심히 더 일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하다 보면 뒤돌아보면 좀 반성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 열심히 완벽하게 예, 일하고 싶은 게 저희 소망이자 기대입니다. 예, 그 장시간 이렇게 밸런스 게임에 좀 힘들었지만 어떻게 충족된 제가 답변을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제 방에 가면 액자 하나 있습니다. 삼백만 인천 시민이 행복한 인천을 만들겠다라고 했습니다. 지금도 부족합니다. 열심히 뛰고 있지만 우리 그 삼백만 인천 시민이 인천광역시 행안위 위원장 진짜 잘 뽑았다. 저 친구로 인해서 인천광역시가 초일류 국제도시로 도약한다. 말을 들을 수 있도록 열심히 뛰고 열심히 공부하고 더 열심히 일하는 인천광역시 행안위 위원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